안녕하세요. 즐겁게 게임하는 1호입니다. 이번에 신짜오가 AP 합법화가 됐다고 하길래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쓸만하려나? 잘 모르겠네요. 이게 신짜오는 아무래도 AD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가자. 사실 이거 AP 신짜오를 사실 몇 판 해보긴 했어요. 몇 판 해보면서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원래는 처음에 빗발 칼날을 갔거든? 빗발 칼날을 갔는데 애초에 추노가 좋아.
그렇게 하겠다.
추노가 좋아가지고 이거를 갈 이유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냥 한번 이번에 맞다이 세게 한번 가보려고. 이게 룬을 고민을 꽤 했거든? 룬을 고민을 꽤 했는데 어둠의 수확이 나은 것 같아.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
아, 근데 어둠의 수확 말고 칼날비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해? 야, 리시 어디 갔어? 야, 양심상 이거 한 대는 맞아주라.
행이 마음에 들어? 그럼 선물해주지.
아, 일단은 리시 해줬으니 다행이긴 한데 감사한데 그래도 양심상 이거 한 대는 맞아주는 게 맞지 않냐? 너무하다. 이게 패시브에 피업이 있으니까 나는 정글 신짜오, 애초에 정글 유저가 잘 아니기도 한데 정글 신짜오를 그렇게 많이 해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괜찮더라고. 아, 그리고 이거 봐. 이렇게 들어가는 게 동선이 진짜 되게 단축된다니까? 상대 정글 누구더라? 이블린?
전쟁할 소리다.
오케이. 바이게 뺏었쥬? 오케이, 닦고. 어? 이걸 들어가? 나 팔이 짧아, 팔이 짧아, 팔이 짧아. 나이스. 돌거북 먹고 아랫바위게 보자. 이블린 지금 싸우면 이길 것 같거든?
말보다는 행동이지.
이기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헤이, 불꽃놀이. 아, 이거 미러전에서 진 거면 조금 쪼은심이 상할 텐데, 미스포춘. 아, 미러전 말라인전에서 지면 쪼은심이 조금 상할 것 같은데. 나였으면 쪼은심 상했다. 어? 안녕하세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공격을 놓치지 마라.
<laughs> 아우, 맛있다. 어우 달아. 어우, 달아. <laughs> 아우, 달아. 아우, 달아. 아우, 왜 이렇게 달아? 어, 여기 이블린?
그렇게 하겠다.
얘 칼부도 아, 칼부 뺏어 먹으려 그랬는데. 먹는 거 뺏어 먹으려 그랬는데 안 되겠네.
돼지 같은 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빙글. 오케이, nice. Bottom 한 번 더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이스! 아, 한입만! 나이스! <laughs> 한입만 성공! <laughs> 신발을 사는 게 나았을라나? <coughs> 나도 못 사, 그치? 에블린 노리네. 요네! 안돼! 처음이래잖아. 처음인 사람들한테 왜 그래? 빙글. 또 모두가 처음일 수 있었잖아. 처음일 때가 있었잖아. 아. <coughs> 아유, AP 신짜오 제대로 즐겨보지도 못하고 너무 빨리 끝나면은 좀 그런데?
제압되었습니다.
오우야. <coughs> 할만하다니까, 봐봐. 아, 까비. 어! 안돼! 안돼! 세라큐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냐고. 저렇게 타이밍 좋게 들어가기 있어? 아, 너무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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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요네성님, 그렇게 가시면은 저는 버리는 칼인가요? 봐봐, 아까 썰에 쳤어봐. 졌다고. 꼴 받는 기분을 안고 우리 친구들은 다음 게임을 했어야 했어. 엄마, 내 거야, 엄마. 아니, 내 거야! 나도 크자. 킬 지들이 다 먹고 라인도 지들이 다 먹고 나 뭐 먹어. 나 정글이라도 좀 먹게 해줘. 어? 돌공도 아까부터 top이 계속 챙기고 말이야. 아주 속상해. 어? 어? 지금 자기 잘 컸다고 지금 자기밖에 몰라. 이거 다이브 봐도 될 것 같은데? 다이브를 봐도 되는데 애들이 없다. 이거 W 맞으면 다이브 각. 이거 신짜오 W 맞으면 다이브 각. 어? 야수, 야수, 야수. 원거리 포탑 때려! 원거리 포탑 때려! 미포 포탑 때려! <coughs> 나이스! 콕 찔렀더니 사망. 이게 AP 신짜오가 AD처럼 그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막 딜이 나오고 그런 건 아니네. AP 신짜오가 AD 신짜오처럼 그렇게 딜이 나오진 않아.
오, 뭐야? 아니 근데 하나는 어마어마, 하나는 아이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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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내가 하나 어마어마하다고 했잖아. 피읍이 어마어마하네. 체력 회복이 진짜 인정. 체력 회복 하나를 어마어마하네. 그리고 이게 2도 다 찍고, 얘 뭐야, 민첩함도 다 채워지니까 공속도 빨라. AD 짜오 못지않게 빠른데 공속도? 어휴. 어이, 야! 엄마! 나 만년설이야, 엄마! 이래서 만년설이 드는 겁니다. 아, 전멸로 도주해도 끝까지 따라가면 내가 다 이겨. 나는 지금 뭐 하는 거지? 셋, 숏, 숏. 좋아요. 자, 아니 이게 만년설이가 나쁘지 않다니까 의외로? <coughs> 그냥 E를 쭉 들어가면서 그냥 만년설이 빵 하면은 바로 그냥 슬로우의 속박, 그 3타 airborne까지. 이때부터는 확실한 CC기 천국이 되는 거요. 아, 이거 딱 맞추, 아이씨. 아, GG. 이 상태로 AD 신짜오 한 번만 해볼까? 빙글. 오케이, 쉔 도발 빠졌고. 오케이, 나이스! 아, 칼라비 좋다. 아, 근데 아, 아니겠지? 아, 아직 착각일 거야. 아직은 착각일 거야, 아직은. 이야, 유미가 문도를 타고 다니네. 이거 top 한번 찌르자. 이거, 아우, 뭐야, 이거. 유미랑 문도?
행군의 나팔을 불어라.
이거 쉔 온다. 오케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야스오까지 잡았다. 나이스! 아이, 착각이겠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착각이라고 얘기하고 싶어. 거짓말이라도! 야, 아니야! 이거 착각이야! 빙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나이스! 아니 아래쪽에, 아 근데 쉔이랑, 아 이거 욕심나네. 억제기 포탑. 억제기 포탑 탐나는데? 안되겠다. 아 나 이거 괜히 탐났다! 뭐야? 뭐야? 이거 맞아? 이들이 맞아? 이들이 맞냐고! 아니야! 이들, 잠깐만, 아래 뭐 있었는데? 아 깜짝아. 야 근데 이번 판 저글링이 잘 된다. 뭐지? 아 근데 원래 25분 때 두꺼비가 이렇게 쉽게 잡히는 몹이었나? 원래 25분 때 칼날부리가 이렇게 쉽게 잡혔었나?
넌 이미 죽어야 아직 깨닫지 못했을.
어레레? 어레레?
넌 이미 죽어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아니 우리 팀 미니언이 내 길을 방해! <laughs> 우리 팀 미니언이 내 길을 방해한다고! 내가 가는 이 길이. 와 근데 야 야소 노플. 아 이게 W가 이제 시동기로 충분하네. W가 시동기로 충분하네 이제.
아직 깨닫지 못했어.
W가 시동기로 너무 충분한 스킬이 돼버렸어.
넌 이미 죽어야.
칼 창 돌리기 한번 해줍시다.
아직 깨닫지 못했어. 넌 이미 죽어야. 아직 깨닫지 못했어. 넌 이미 죽어야.
GG. <coughs> 아이 우리 팀 딜이 너무 세네. 좀 약하네. 아 좀 약하네. 우리 팀 딜이 너무 센데. 세라핀이 너무 잘해줬어. 좀 약하네. 아. AP 신짜오 딜을 먼저 볼까요? AP 신짜오 딜을 먼저 볼까? 내가 여태껏 AP 신짜오를 그래도 나름 많이 연습을 해봤거든요. 아 그럼 물론 되게 못하긴 했어. AP 신짜오 딜을 먼저 보자. 14,000이면 많이 넣었지. 14,000이면 많이 넣었지. 아 그럼 AD 신짜오 딜 한번 볼까요? AD 신짜오 딜 한번 볼까?
여러분들 AD 신짜오 하세요. AP 말고 AD 신짜오 하세요. 그럼 녹화는 여기까지 끝!